가룟 유다 빼고요. 적어도 10명의 제자가 도마에게 뭐라고 했겠어요? 도마 친구, 우리가 10명이 다 모여 있을 때 예수님께서 오셨고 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봤다고 오늘 아침에 얘기했는데 그 도마 없을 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왔다 갔다 그렇게 말하니까 10명이 다 봤다 하는데요. 자기는 못 봤어요. 그렇게 여러분 10명이 다 다른 제자, 여러분 거기 25절에 다른 제자들이 10명이 그 도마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예수님이 나타났다. 그렇게 말하니까요. 도마가 대답하는 게 들어보세요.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직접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그게 여러분 보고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고 내 손을 옆구리에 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아, 여러분 10명이 다 보고 막달라 마리아도 봤다 하는데, 그리고 예수님이 나타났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손과 옆구리를 직접 제자들에게 찔린 자국을 보여줬죠. 못 박힌 자국을. 그런데요, 그 도마 한 사람 본인이 자기는 그걸 봤다 하니까 믿으라 하니까 믿는 건 안 되고 자기가 직접 보고 직접 손을 넣어 봐야 된다. 도마뿐만 아니라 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자기가 여러분 체험해 보지 않으면요 안 믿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도마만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다 우리보다 더 똑똑하고 공부 많이 한 사람이요. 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데 본인만 안 믿으려고 하는 그런 도마의 이런 성격, 이게요 도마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우리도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 여러분 그렇게 말하니까 10명이 보았던 사람이요 말해도 본인이 안 믿는다 하니까 방법이 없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말할 때요 예수님께서 다 보고 듣고 실제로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이 있었는데 그거는 아마 여러분 주일 오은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요 며칠이 지났느냐, 여덟에 하는 것은요 8일이죠. 8일. 8일이 지나고 제자들이 다시 그 집 안에 있을 때에 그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을 다 문이 닫혀 있고 잠겨 있던지, 왜냐하면 여전히 아직까지 여러분 그 <clears throat> 유대인들을 두려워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한 8일 동안은 아무에게 나타나지 않았던 때죠. 그래 여러분 11명의 제자가 다 모여서 여러분 그 예수님이 나타났던 어떤 마가의 다락방 집 안에 다 모여 있을 때인데 문이 닫혀 있고 문을 열어주는 사람도 없는데 갑자기 예수께서 오사보다요 나타나사 걸어오는 게 아니고 12 제자가 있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가운데 흉 나타난 겁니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여러분 제자들이 아직까지 여전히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였다 하면 문을 잠그고 또 여러분 눈치를 보고 있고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두 번째 나타나셔가지고 첫 번째 한 말씀이요, 너희에게 다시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여러분 이 말씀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두려워하지 마세요, 마음을 평안히 하십시오, 이런 게 아닙니다. 오늘도 여러분 막 우리가 불안해하고 막 이렇게 할 때 형제여 걱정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담대하소서, 그렇게 말하는 거하고요, 예수님께서 나타나가지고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하는 건 달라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은요 며칠 전에 십자가 위에서 못 박혀 죽으셨죠. 예? 그리고 무덤에 장례까지 했던 분이죠. 근데 그분이 살아나서 너희에게, 제자들에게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는 것을 제자들에게 지금 명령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죽었던 분이 부활하셔가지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말씀은요, 나를 믿는 자는 죽음을 이기는 평강을 명령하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만약에 어떤 군대에서 조교가 여러분 만약에 이렇게 높은 곳에서 이렇게 줄 타고 내려온다든지 뛰어내리는 그런 줄을 달고 뛰어내리는 훈련이 있습니다. 그런 훈련이 있는데 조교가 시험을 먼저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쫙 줄 타고 내려오든지 뛰어내리든지 해가지고요, 멋진 폼을 보여줍니다.
그래가지고요, 그 다음에 훈련병들 보고 시키는 거야. 그러면요, 조교가 했으니까 여기는 안 떨어 죽어. 그렇게 보여주는 거죠. 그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면서 불안해하는 제자들을 찾아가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것은 죽음을 이기는 평강을 지금 제자들에게 전달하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래 뭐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강은 죽음을 이긴 평강이지 그냥 우리가 위로하는 그런 위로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본을 보이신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음을 죽으시고 이기신 평강을 저와 여러분에게 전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평강은 달라요. 그죠? 여러분 뭐 그 불교 같은 데서 여러분 뭐 팔정도를 가르치고 또 여러분 뭐 참선을 하고 그런 거하고는요 차원이 다릅니다. 그죠? 가만히 있거나 눕지 않거나 그래가지고 여러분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요 자기 몸을 괴롭히는 거야. 그리고 자기들도 그래. 그걸 고행이라고. 그래 여러분 그래가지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부활을 이기신 예수님, 아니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능력입니다. 그죠? 좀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약에서 다루는 평강과 예수님이 전달하는 평강은요 죽음을 이기신 평강이니까 차원이 다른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요 그 다른 제자들 놔두고요, 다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라 할 때는 그 제자 전부 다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으니까 그 예수님께서 열흘 여덟해 전에 나타나서 제일 먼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노라. 성령을 받으라. 죄를 용서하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했는데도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다른 제자들이 깨닫지 못했어. <laughs> 그러니까 예수님이 두 번째 여드레 만에 나타나서 또 제자들에게 뭐라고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래도 잘 몰라요. <laughs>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막 성경에 외고 패고요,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고 예수를 믿으면 기쁨이 성령이 충만한다 그렇게 말해도요, 아이고 목사님이나 평안하고 기쁘지 우리는 힘들어요. 그렇게 계속 거꾸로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laughs> 그렇게 여러분 그 어쩔 수가 없어요. 본인이 안 믿으면. 여러분 이 도마도요, 아무리 8명의 제자들이, 여러분 8명 제자들이 찾아가서 8일 동안요 그 도마하고 계속 실갱이를 했을 거예요. 왜 그래요?
도마야, 예수님을 우리가 다 봤어. 그리고 우리 있을 때 나타나가지고 예수님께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보낸다. 그리고 성령을 받으라. 그리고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했고 막달라 마리아에게도 보였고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 말씀한 것도 있다. 그리고 그 모습을 우리가 직접 보았다. 그리고 문을 잠갔는데 들어왔어. 나타났어. 8명이 10명이 가서 아무리 얘기를 해도요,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어. 그래서 예수님께서요, 탁 나타나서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요, 다른 제자들이 인사한대요. 인사도 안 받고 예수님께서요, 바로 누구를 찾아갈게요? 도마를 찾아갔죠. 이거 보세요. 도마에게 예수님이 직접 찾아가서 도마야, 이쪽으로 와봐라. 여러분 그 27절 보세요. 도마에게 이르시되 도마야, 너 나 가까이 와. 예수님 여러분 도대체 예수가 안 믿으시면요, 안 믿으신다고 말을 해야 됩니다. 그죠? 안 믿으시는데 믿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안 믿어지니까요, 안 믿어진다고 말했더니 예수님께서요, 도마에게 탁 와가지고 도마 앞으로 가서 도마 너 이리 와봐. 그렇게 해야죠. 너 손 이리 내봐. 보세요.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아라 하면서 예수님께서요, 도마의 손을 끌고 와서 예수님 손 양쪽 손에 예수님이 못이 박혔죠. 그 못 박힌 손에다가 손가락을 가지고 너 이 구멍에 넣어봐 했는데 예수님 손에 보니까 피 자국이 있고 거기에 못 구멍이 거기 있었다는 겁니다. 그걸 만지보고 믿는 사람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랬더니요, 만져보니까 진짜 그 예수님 양쪽 손에 가운데요, 못 구멍이 거기 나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도 안 되니까요, 예수님께서 그 또 손 세로 보자. 그래가지고 손 내라 해가지고요, 예수님께서 그가 손을 내미니까 예수님 옆구리에 여러분 갖다 대니까요, 옆구리에 창 구멍이 거기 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안 믿으면요, 그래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찾아오는 거죠. 그리고 이 믿음 없는 놈 도마를요, 예수님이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안 믿어지면 안 믿어지는 거지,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창에 찔린 구멍에다가 넣어보라. <laughs> 그래서 진짜 넣어봐. 그리하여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자 여러분 10명의 제자가 말했는데도 안 믿는 게요, 그게 믿음 없는 자입니다. 맞습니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직접 손에 못자국을 보고 옆구리에 창자국을 직접 만져서 확인해라.
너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여러분 믿는 게 중요합니다. 그죠? 10명의 제자들의 말을 듣고 믿었다면 그게 여러분 듣고 믿는 자가 더 복이 있습니다. 꼭 여러분 못자국이나 창자국을 보고 믿어야 되면 믿는 건 믿는 건데 복이 좀 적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clears throat> 그 말을 듣고는요, 너 본 것 같아. 그죠? 그러고는요, 도마가요 대답합니다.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자, 여러분 12명의 제자 중에요 제일 먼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했습니다. 도마가요 의심이 제일 많았는데 여러분 신앙 고백도 제일 먼저 했어. 예수님을 보고요 나의 주님이시다. 이거는요 누구든지 했습니다. 그런데 나의 주님과 동시에 곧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말한 사람은 도마가 제일 먼저 고백을 한 거죠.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이 영안이요 바로 예수님 손에 못자국을 보고 예수님 옆구리에 창자국을 만져보고는요 제일 먼저 여러분 고백하고 신앙에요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그 영적인 큰 감동을 받고는요 자기가 무슨 말을 한지 모르겠는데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고 곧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하고 고백을 한 겁니다. 예수님께서요 도마가 못 믿겠다. 나는 직접 보지 않고 직접 손을 넣지 않고는 못 믿겠다 했더니 예수님께서요 그래 못 믿으면 뭐 네 팔자지 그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의심하는 도마 앞에 직접 도마의 수준으로 내려오셔가지고 그래 그럼 만져보고 믿을래? <laughs> 그렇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믿음이 의심하는 도마의 수준까지 예수님이 낮춰가지고요 그를 믿게 하시는 정말 은혜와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입니다. 그죠? 신기하죠? 오늘도 여러분 누가 뭐 못 믿겠다. 못 믿으면요 그 못 믿는 수준까지 예수님이 낮추어서요 그를 믿게 하시는 예수님. 여러분 이 성경을 읽어서 하나님을 깨닫는 사람은요 복 중에 복입니다. 그죠? 그렇지 않으면 자꾸 체험을 하려고 합니다. 그죠? 여러분 성경을 읽고 여러분 하나님을 알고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이냐고.
그 우리 새가족이 여러분 자기 이삿짐 속에 아이가 들고 다녔던 성경을 거기 딸려가서요. 그 성경을 그냥 뭐 예수 믿는다 그런 생각이 아니라 그냥 성경을 들고 물론 성령이 읽게 했겠는데 본인이 그 성경을 읽다가 자기가 죄인인 줄 깨닫고요. 그리고 내가 잘못 살았어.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여러분 고칠 수 있다. 이거요. 제가 볼 때는 한 1,000명이나 10,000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입니다. 기독교인 중에도. 전부 다요 억지로 끌려와가지고 앉아가지고요. 집에 갈까 말까 집에 갈까 말까 뭐 이번 주 교회 갈까 말까 <laughs> 교회 갈까 말까 막 계속 몇 년씩 어떤 사람은 10년 20년을 그리 하다가 가로늦게서요 성경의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아니면 죽을 때까지 성경 말씀은 기억도 못하고 예배당만 왔다 갔다 하다가 그만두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성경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 그 나중에요 늦게 믿은 자가 먼저 되는 수가 얼마든지 있습니다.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수가 많습니다. 그래 여러분 이게 우리가 말씀을 읽고 깨닫는 복이요, 그게요 엄청난 큰 복이고 은혜입니다. 그래 여러분 도마가 믿어지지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믿음 없는 도마의 수준까지 예수님께서 낮춰주시면서 본인이 여러분 뭐 내가 손가락을 예수님 그 못자국에 넣어보고 그 내 손을 그 창자국에다 넣어보지 않고는 내가 믿지 않겠다 하니까 그래? 그러면 넣고 믿어야지 하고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겁니다. 그날은 다른 제자들에게는 볼 일이 없고요. 도마 만나러 오셨습니다. 그 얼마나 여러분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자하신 분이냐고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찾으면요, 도마를 만나주신 예수님이 여러분을 만나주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의 창자국과 못자국을 본고로 이제 믿느냐? 나의 하나님, 나의 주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다 했더니 그래? 너가 나의 손에 못자국과 나의 옆구리에 창자국을 보고 믿느냐? 그 말입니다. 그죠? 그 믿음도 괜찮지만 못자국과 창자국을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은 더 복되도다. 그러면요, 우리가 도마보다 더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죠? <laughs> 그죠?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을 여러분 보고 믿는 거 하고요. 그 도마가 만약에 여러분 그 10명의 제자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믿었죠. 나타났으니까 믿었잖아요. 그죠? 나타나기 전에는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말해도요, 11명의 제자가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죠. 전혀 반응 없죠. 그리고 베드로 요한은 무덤까지 와서 예수님 없어진 거 확인하고, 여러분 나중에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찾아가갖고 왜 여러분 처음부터 내가 죽기 전에 말했는데 안 믿었느냐? 그렇게 저 같으면 막 그거부터 막 뭐라 할 건데, 그죠? <laughs> 그 예수님 그거 안 물어보고 믿어지지 않는 거 가지고요, 예수님 책망 안 하세요. 여러분 그게 얼마나 부끄러운 모습이에요, 어찌 보면, 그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지 않으시고 용서하셨습니다. 그죠? 여기 말씀을 우리가 잘 보면 제자들이요, 보고도 믿어지지 않고 또 말씀을 해도 안 믿고 이런 거 보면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이렇게 쉽게 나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했으나 그거 다 기록하려면요 책이 엄청 두꺼워지니까 오직 이것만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 그죠? 예수님이 하신 일을 믿는 것은요, 우리가 생명을 얻는 것, 구원을 얻게 하려 하는 목적이 있어서 이 성경을 기록했다 하는 겁니다. 예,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그죠? 또 여러분 부활을, 여러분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달려 죽으실 때까지도 제자들은요 전혀 믿음이 없죠. 예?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여러분 보고요, 자기들이 여러분 다 도망갔던 것이요, 다 여러분 후회될 일이고 여러분 자기들의 생각이 다 깨졌고, 그죠?
그리고 철저하게 여러분 자기들의 계획, 그 요한이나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좌편에 우편에 앉겠다 하는 그런 헛된 생각이 다 깨지고요. 그 여러분 죽음이라는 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예수님 속에 있다. 그리고 저분은 사람이 아니라 저분은 사람으로 오신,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요 고백하고 그들의 삶이 그죠. 지금까지 생각해 오던 그 삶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예수님이 부탁하신 일을 위해서 목숨을 바쳐야 되겠다 하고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생각이 다 바뀐 거예요. <laughs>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 예수님 아니 그냥 여러분 교회 예배하러 가는 게 우리가 종교의 어떤 하나의 형식이다. 내 마음의 안정을 취하러 간다. 아니면 뭐 고상한 취미로 종교를 가졌다. 여러분 근원부터 깨져야 됩니다. 다 쓸데없는 겁니다. 뭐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생명을 얻는 거지. 여러분 뭐 그 취미 생활로 교회 가고 액세서리로 교회 가고 그거 다 쓸데없는 겁니다. 그죠? 거기서부터 깨져야 돼요. 그래갖고 막 교회에 오는데 뭐 폼 잡고 오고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영혼이 거듭나는 거, 영혼이 구원 얻는 거 거기에 있지. 그게 또 실제적인 것이고, 그죠? 부활하신 예수님 안 만났으면요, 그 유대교를 따라가서 그냥 여러분 막 예수님이 제일 싫어하는 일만 골라가지고 유대 대제사장들이 그런 일 하고 있죠, 그죠? 예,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지 않았다면 자기 생각에 빠져서요 구원을 얻지 못하고 생명도 얻지 못하고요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도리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 대제사장들처럼. 그러니까 오늘도 저와 여러분 내가 뭐 믿는 집안에서 몇 대에 낳고 나는 지금까지 신앙생활 잘하고 있고 예수님 못 만나면요 유대교인처럼 계속 형식적인 그런 틀에 박혀가지고요 거듭나지 못하고 교회를요 잣대로 가지고 자기 자로 계속 재고 다니고 그렇게 해서는요 생명을 얻지 못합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늦게 믿어도요 도마처럼 여러분 의심이 가도요 여러분 예수님을 찾아 의심했으면 안 와야 되는데 의심하고 있는 도마를 찾아가서 예수님께서 직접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가 주문한 대로요 손자국에 손에 못자국에 옆구리에 창자국을 예수님께서 만져보라 하신 다음에 만져보게 했더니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는 도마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만나보지 못해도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들음으로 우리가 복 있는 성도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 또 때로는 우리가 믿음이 연약해도 또 부활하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아도 예수님께서 그것을 책망하거나 그것을 꾸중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 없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일을 맡기고 또 세상에 나아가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자비와 긍휼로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어 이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사역에 우리를 사용하시려고 부르신 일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 주시기를 이 새벽에도 원하옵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